Hear me out.
남자 아이돌 편.
Hear me out. 따로 쇼타로 애들 시켰는데 이름 진수성찬이래.
아, 라이즈 나왔으니까 엔터. <laughs> 운동하고 막 어깨 넓고
제 고등학교를 지배했던 세븐틴 디노. 완전 이찬한테 미쳐가지고.
내 심장을 가져간 명호씨.
디에이.
디에이.
너 이상형에 가깝긴 하다.
완전 완전.
진짜. 루키즈 때부터 좋아했던 엔시티 지성. 아, 아직도 저에게는 완전 애기입니다.
제 중학교 때 애기 <laughs> 이 야상 테일이 진짜 레전드였다고.
뭔지 알아. 청춘을 가져갔던 엑소 백현. 비치 백현! 이거 아는 사람.
운학씨 인스타그램을 내리잖아? 그러면 어 연원 괜찮네 하고 들어가서 보면 운학, 운학이.
어, 뭔지 알아. 단연 명재현. 전형적인 강아지상. 완전 멍.
정우. <laughs> 누가 봐도 강아지잖아.
강아지상. 추가된다고 해서 반발이 심했거든. 정우의 얼굴이 공개되자마자 어서와! 라고 하는 <laughs> 엔시티 위시 사쿠야. 오, 니즈즈 봐봐봐?
더보이즈 주연씨.
더보이즈 큐. 내 이상형.
필릭스.
투바투 연준. 연준 실물 보고 나서 진짜 연준 생각밖에 안
이상형 전씨.
나. 마지막 제 one pick 매튜입니다. 제 one pick.
One pick? 천년의 이상형. 은상이. 유나이트 이은상입니다, 여러분. 나의 one pick.
딴따단.